공정화꽃이 피었습니다. 7월에 공정 소식을 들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하도급거래 모범업체 선정 기준에 하도급 대금 연동제 도입 실적을 추가하였습니다. 이로써 중소기업 간 하도급 거래에서 공정한 거래, 질서와 거래 여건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23년 7월 17일부터 21개 업종 200개 가맹본부 및 12,000개 가맹점 사업자를 대상으로 가맹 분야 실태조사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가맹 분야의 불공정거래 행위를 예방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소비자 문제에 관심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아카데미를 개최하였습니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소비자 교육을 통해 합리적인 소비 역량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모범적인 상생협력 사례를 보여준 6개 가맹본부의 상패를 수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상생협력의 우수 가맹본부 선정으로 모범적인 상생협력 문화 확산을 도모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전자상거래 등에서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합니다. 관계부처 및 지자체 등의 의견을 수렴해 관련 절차를 거쳐 개정을 완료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공정거래위원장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건전한 콘텐츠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로써 콘텐츠 분야의 불공정 관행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백신 입찰 시장에서 강압으로 부당한 공동행위를 한 업체에 시정명령과 과징금을 부과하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동아시아 각 경쟁 당국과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는 회의에 참석하였습니다. 이 회의에 참석한 공정거래위원회는 디지털 경제 분야에서 경쟁정책 관련 내용을 발표하였습니다. 7월 총 8건의 공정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공정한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